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예쁜 다육이가 도착했네요. 림피덤, 꽃새송이, 마호가니, 투명함, 그리고 또 우리 눈에 잘 익은 그 야생화 같은 아프리카 식물, 그리고 프랭크 슈퍼클린 한번 실패해서 다시 한번 데려왔고요. 그리고 아주 조그맣고 귀여운 세덤 같은 노란 꽃도 피었네요. 코랄리나 이름도 어려워요. 그리고 또 레드스타까지 아주 예쁜 다육이가 도착했는데요. 또 식물 성장에 필요한 미생물 영양제도 같이 조금 주셔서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아침에 심어 볼게요.
어제 저녁에 이렇게 다육이 꺼내놓고 피곤해서 잤었는데요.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새 화분에 앉혀놓고 뽕어닝에 신청했는 이 다육이들이 그 발근이나 수세 회복에 도움을 주는 5리터용 이렇게 또 <laughs> 선물로 주셔서 얘로 저면 관수 중입니다. 이렇게 그 선인장도 있고 빌로붐도 있고 아프리카 식물도 있는데요. 얘들은 그렇게 방제는 하지 않아도 돼서 그냥 살짝만 위쪽으로 방제약을 스프레이식으로 조금 뿌리고 저면 관수 중입니다. 이렇게 줄 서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해주고 나면 얘들은 한참 동안 물을 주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 2주 정도 굉장히 잘 정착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그 공부방에 부르게르가 너무 이뻐서 여기 두었는데요. 거의 비슷한 식물들이라서 이 림피덤과 마호가니도 이쪽으로 데려봤어요. 림피덤도 꽃이 진짜 그 구절초 같지 않아요? <laughs> 와, 어떻게 이렇게 이쁜 꽃이 필 수 있는지, 꽃 핀 것이 온 거는 처음입니다. <laughs> 너무 이쁘죠? 코노피툼 실생도 저기 하나 핑계 치고 있고요. 마호가니 이렇게 투명한 게 너무 이뻐요. 보석 같죠? 호박 같은. <laughs> 그리고 부르게르 지금 보라색으로 너무 이쁘게 물이 들고 지금 꽃이 피려고 활짝 피기 일보 직전입니다. 지금 쇼츠로 사흘째 찍고 있는데 아직 피지 않고 있네요. 칼큘러스도 언젠가 이렇게 중앙에 입술이 갈라지면서 <laughs> 꽃이 나오겠죠. 야, 요렇게 아프리카 식물, 그리고 요런 얘는 코노 리톱스 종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꽃이 진짜 예쁘네요.
와, 진짜 예쁩니다. <laughs> 탄서스 스미시에 이름 너무 길죠. 그리고 스피랄리스 알부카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요. 얘는 지금 잎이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나 있는 건데 잎이 없는 시기인가 봅니다. 그래서인지 미안하다고 얘를 완전 업그레이드 해서 굉장히 좋은 걸 주셨는데요. 지금 동형인지 겨울이 되면 이뻐지겠죠. <laughs> 지금 그리고 얘랑 비슷한 게 여기 몇 개 있는데 이 알파카는 2,000원짜리인데요. 올해 3월에 들여왔는데 너무 잘 크는 것 같아요. 그냥 전구지, 부추. <laughs> 경상도 말로는 전구지인데요. 부추같이 잘 자라고 있고요. 마소니아가 이렇게 나뭇잎 모양 크게 두 개 있었는데 겨울철에 꽃을 피우고 또 씨방도 생기고 하더니 잎이 떨어졌답니다. 근데 버리지 말고 두라고 해서 가끔, 아주 가끔 한두 달에 한 번씩 물만 주었더니 이렇게 잎장에 새 잎이 나고 있어요. <laughs> 드디어. 얘도 동형이라서 지금 깨어나고 있고요. 그리고 다네의 여왕도 요 쭈글쭈글해서 죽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또 이렇게 잎이 새로 나고 있어요. 진짜 신기한 아프리카 식물이죠. 그리고 오니소칼룸 불토오눔 이름 너무 <laughs> 어려운데 얘는 3개 합식을 해봤답니다. 뭐 알파카, 알파카 맞죠? <laughs> 쟤랑 이름이 비슷한데 약간 마늘종 같이 생긴 구근식물들, 아프리카 구근식물들 이렇게 같이 두어 보았답니다. 정말 이쁘죠? <laughs> 이렇게 조그만 잎들이 새로 나니까 또 아주 새로운 맛이 <laughs> 있네요. 이 사탄서스 스미시에나 스피랄리스 알부카도 이렇게 쭉 올라오면 좋겠습니다. 잎장이 꼬불꼬불해지는 게 너무 신기하죠. 지금 한 저면을 해주었으니까 조금 더 싱싱해지리라고 기대해 봅니다. 월궁전 글라시, 이름도 굉장히 어렵죠. 근데 솜이 복슬복슬한 게 굉장히 가시 같지 않고 너무 이뻐서 크기도 크지 않고 집안에서 베란다에서 키우기 아주 좋은 다육인 것 같아서 제도 한번 키워보기로 합니다. 그리고 얘는 아펜디큘라텀, 이름이 <laughs> 정말 어렵죠. 얘는 진짜 이게 아프리카 식물인지 우리나라 <laughs> 야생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 친근한 그런 느낌입니다. 얘도 구근식물이라서 지금 가을 겨울에 이뻐질 것 같아요. 굉장히 잎 사이가 사랑스럽죠. <laughs> 진짜 요즘 이렇게 여름철을 나고 보니까 내년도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, 이렇게 병충해도 별로 없고, 잎은 떨어지지만 이렇게 다시 새로 나는 이런 아프리카 식물이 굉장히 <laughs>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. 이런 그 베란다에 맞는 이런 식물들 찾아서 계속 키워봐야겠죠. 이 레드 스타랑 프랭크 슈퍼클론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? <laughs> 저희 집 여기 창틀이 <laughs> 제일 햇볕이 많이 드는 쪽인데, 벌써 자리를 다 잡고 있어서, 색깔이 조금 더 든 아이들, 그리고 물이 들려고 준비하고 있는 다육이들이 이렇게 있는데, 물을 빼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떡하니. 자리가 없어서. <laughs> 진짜. 어디에 가야 되지? 이 몽샹금이 여름 내내 비실거렸는데 햇빛이 나오니까 금방 이렇게 아랫입장이 물이 들려고 하고 있고요. 간츠도 푸른 줄 알았는데 내놓으니까 붉게 변하고 있어요. 그리고 I love pink도 마찬가지고, 와, 진짜 이 자리가 너무 좋은데요. 어떡하죠? 얘는 제가 좋아하는 애라서 <laughs> 헤르미온느, 아휴, 누구를 빼야 될지 <laughs> 모르겠다. 미안하지만 해리 왓슨 뺄까요? 해리 왓슨, 해리 왓슨 빼고, 아휴, 여기 프랭크 슈퍼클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비좁을 것 같은데요. 에휴. 아이고, 여기 연꽃? 연화? 아이고, 일단 들어갔어요. <laughs> 와, 얘는 탔다. 어머나. 얘가 가을빛에도 타네요. 약간 이쪽으로, 뒤쪽은 어머 탔네요. 어머나, 깜짝 놀래라. 연화가 엄청 많이 자랐거든요. 근데 그 공부방에서 엄청 많이 자랐는데, 와, 얘는 여기 두면 안 되겠습니다. 잘 됐네요. 그럼 얘는 다시 공방 쪽으로 가고, 다시 뭘 뺄까 <laughs> 고민해 보겠습니다. 여기 얘 큰 애, 얘를 뺄까요? 얘도 햇볕 속에 있으면 더 좋은 애인데. 고민해 보겠습니다.
약 500m 앞에서 경산휴게소입니다.